승마하고 나오던 날 나는 로리에게 커피를 마시러 가자고 했다. 사람들이 스카이다이빙을 하러 저 비행기를 타고 간다고 하는데 아, 나는 패스다.
Since they
자기가 먼저 처음 보여준 커피바인데 아, 오늘 왜 가냐고 하면서 따라왔다.
Oh my eyes. Uh,
입구부터 커피가 열린 커피나무다.
what cowboy girl?
아니, 가기 싫다고 해놓고 늘 앞장서서 알려주는 하, 신기해.
Yeah, I know. Do you want what kind of coffee, hon?
다시 카페 입구로 돌아와서 유튜브를 하면서 사람들이 많이 보면 얼굴 팔려 걱정했는데 개뿔이다.
I will go out, hon.
세계 각국의 커피 관련 광고판 홍보지를 다 찾아왔나 보다. 보는 재미가 있다. 저 안쪽에 들어가면 심지어 한국 커피 프린스 드라마 홍보지도 갖다 놨다. 내부에는 원두도 팔고 각종 기념품도 판다. 커피 프린스를 여기서 보다니 언제적이야. 그래도 한국적인 걸 찾으니까 좋긴 좋다. 아까도 말했지만 내가 투어 가이드로 일하기 전부터 로리가 날 데리고 왔었다. 섬 생활이다 보니 갈 곳이 한정되어 있어서 이제 이런 데는 같이 오지도 않는다. 하기사 나도 너무 왔지. 난 마카데미아 넛 커피가 맛있던데 작은 것도 맛보기용으로 팔고 있다. 이거는 사면서 원두로 된 거는 갈아달라고 하면 입구에서 갈아준다. 벽면 곳곳에 사진으로 등장하는 분이 바로 여기 주인분이다. 바깥을 보니 이번에 커피 나무를 다시 심었는지 나무가 새로 다시 자라는 것 같다. 사진은 않지만 그래도 이것저것 보는 재미가 있다. 모아나 애니메이션에서 왜 닭이 나왔나 생각했는데 하와이 오면 알게 된다.
Well, you want to drink outside?
내부를 둘러보고 밖으로 나간다. 요즘 봄철에 보라색 꽃이 피는 나무가 어, 밖에서 꽃을 피우고 있다.
Ah, the purple flower so cute, so pretty, huh? Huh?
카페는 안 들어오겠다고 하더니 정작 오면 제일 잘 즐겨서 어디서 주웠는지 보라색 꽃을 꽂고
Yeah, it's nice. Are you putting there? Oh,
Did you order what you wanted to have?
나타났다.
not yet.
Well, let's do it so we can go.
I just uh, take the video, yeah. But they cut the, this whole cup.
커피는 주문하고 기다리고 아이스크림도 사서 바깥에서 앉아서 아이스크림만 먹기로 했다. 코로나 전에는 커피 샘플도 맛볼 수 있고 굳이 사지 않아도 되는 즐거움이 있었는데 음료수가 나오는 곳. 내가 주문해서 마신 커피가 진짜 맛있는 커피다. 입구에는 빵도 이렇게 투박하지만 팔고 있다. 맛은 그닥. 여기는 카푸치노 프리즈가 맛있는데 설탕이나 이런 단 시럽은 빼달라고 해야 한다.
What is that?
로리가 어릴 적 즐겨 먹었던 아이스크림이라면서 동심으로 돌아가서
Surprise.
I want to try cotton candy.
사왔다. 여기 아주 단골인 나는 사실 공짜로 아이스크림을 주셔서 팁을 냈다.
I want to give you first bite. Oh, hold it there, hold it there, hold it.
일본 잡지에 소개될 만큼 유명한가 보다.
Oh, even Kelly texted me.
내 커피 받으러 왔다.
She remember. Yeah.
카푸치노 프리즈는 시럽을 빼달라고 했는데 그래도 약간 달달하다. 커피가 나왔는데 <laughs> 킴이라고 했는데 이름을 다르게 적어줬다. 내가 주문했는데 아사이볼도 나왔다.
Thank you. Bye. Have a good day. Thank you, hon. Be safe.
하와이에서는 아사이볼을 많이 먹는데 아마존 밀림에서 재배된 베리를 갈아서 과일, 꿀, 그리고 견과류를 뿌려서 한 끼 대신 든든하게 먹기도 한다.
Yep. Be safe, hon. This is my um cappuccino frappuccino.
커피는 진짜 맛있게 서로 나눠 먹고 아사이볼은 네가 마지막으로 마무리해라 서로 양보했다.
Lori, I said K I M I, but K I Y I.
Kimmy. Hi.
Kai. My name is Acai bowl.
양이 너무 많아서 서로 양보했던 아사이볼.
Whoa. Oh,
Ooh.
오아후 오시면 한번 다녀가시길
bananas are in the lid.
Banana.
추천해요.
Oh, here, I, I gotta close it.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Okay, peanut.